음, 저는 결혼과 동시에 어, 천주교 신앙을 하셨던 시부모님과 남편을 따라서 이렇게 세례를 받고 어, 천주교 신앙을 했어요. 어, 저희 어, 시댁은 이렇게 어머님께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천주교 신앙을 해오셨고, 이제 중간에 시아버님이 어, 천주교 신앙을 했고, 또 신랑은 어, 모태 신앙인입니다. 그런 시댁 가풍 속에서 제가 이제 천주교 신앙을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점점 이렇게 천주교 신앙에 대한 회의감이 들기 시작을 했는데, 어, 사실 저는 제 아버지가 제 이름을 지어 주셨거든요. 근데 제 이름을 불러, 불러주지 않고 이 세례명을 부르는 것 자체가 너무, 어, 거슬렸어요. 어, 그리고 이제 기독교 신앙을 하기 때문에 성경책은 필독서이잖아요. 근데 성경책을 읽으려고 해도 그 첫 장부터 나오는 그 낯선 외국의 그 지명과 이름들이 눈에 읽히지가 않는 겁니다. 어, 정말 이상하리 많지 첫 장을 넘길 수가 없어서 결국 읽는 걸 포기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점점 천주교 신앙이 이렇게 제게는 맞지 않는 그런 옷을 입은 것처럼 불편해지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 제 자신이 이렇게 무너져서 이렇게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 쯤인 이천이 년도 그 여름, 어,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는, 어, 한일 월드컵 축구 경기가 이 대한민국에서 열렸었고, 그때 우리 대한민국의 축구가 사 강 진출이라고 라고 하는 그런 쾌거를 이룬 그 감동의 순간을 전 국민이 다 같이, 어, 느끼고 있을 때였었죠. 어, 그때 당시에 우리 국민이 보여주었던 수준 높은 질서의식, 또 문화의식, 어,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세계인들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어, 그런 자부심을 느끼고 있을 때 제가 한 권의 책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을 이렇게 서핑하다가 만화로 된 환단고기라는 책을 접하게 되었어요. 저는 이 만화였지만 이 세 권의 책을 읽는 내내 이렇게 온 몸에서 전율이 일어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 민족이 당시 보여줬던 수준 높은 질서의식, 문화의식, 그리고 뜨거운 그 열정의 그 집단의식이 바로 이 우리가 전혀 접해보지 못했고 배우지 못한 그 잃어버린 칠천 년 역사 속에 있었구나. 우리 민족이, 민족의 그 문화 저력이 잃어버린 뿌리 역사 속에 다 들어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뿌리 깊은 역사가 있으면 분명히 우리의 정신을 올곧게 얘기하는 곳이 있을 거다. 이제 그러면서 어, 찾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수많은 그 단체와 조직들이 있었지만 어, 그 중에서 어, 제대로 우리의 역사와 정신을 이야기하는 증산도라는 곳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사실 상고사에 대한 관심을 계기로 해서 제가 증산도를 알게 되었었는데, 어, 증산도에 대해서는 뭐 사전 지식이 전혀 없었었죠. 어, 증산도가 뭐지? 하고 이게 궁금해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제 제가 증산도에 입문 입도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준 직장 동료이자 이렇게 사수인 김태문 성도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음, 김태문 성도님은 제가 어, 평소에도 알고 지냈지만 이렇게 증산도 신앙을 하는 줄은 전혀 몰랐거든요. 어, 한날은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에 어, 사수님이 그 지금은 가을 개벽기라고 하는 만화책 한 권을 누군가 봐주길 바라는 그런 심정으로 이렇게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았더랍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그것을 제가 이렇게 민원 업무를 보는 그 와중에 왔다 갔다 하다가 어? 가을 개벽기? 하면서 이 개벽이란 두 글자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어, 너무 그 신선했습니다. 어, 지금은 가을 개벽기라는 이 책은 그 우주 시간의 비밀을 동양의 역철학, 그 음양 오행의 이치로 이렇게 너무도 쉽게 설명해 놓은 그런 책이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증산도의 우주관의 핵심인 이 우주 일련이란 이 소식은 정말 새로웠습니다.